차를 사게 된 계기는 상당히 좀 충동적이었어요.
그냥 그, 그냥 갖고 진짜 그냥 산 거예요? 잘하네. <laughs> 자, 그렇게 카푸어가 되어가는 것이야.
바로 바로 <laughs>
<laughs> 그 왜 그 있잖아, 그 돈이면 있잖아. 아반떼에서 시작해갖고 벤틀리까지 가는 게 한국 사람이라고. 우리나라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달리면 안 되는데.
부산에서 서울 가잖아요.
네.
기름값이 삼만 원이 안 들어요.
와, 돌았네.
그럼 비행기 타는 게 낫지 않나요? 저는 항상 그 차 탈 때 겨울에는 준비물이 있습니다.
네.
차와 내가 하나다, 이런 느낌. 차가 나를 도와준 게 아니라 같이 혼연일체.
오, 어허. 안녕하세요. 송사장과 고선생의 하고재비 채널의 송사장입니다. 오늘은 BMW 삼이공 D F 삼십 바디 어, 리뷰를 하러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BMW 삼이공 D 차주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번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송소장과 고선생의 하고재비 채널의 편집자를 담당하고 있는 고선생입니다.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이게 세 번째인 것 같은데, 이게.
예, 세 번째 악수죠? 저희가 처음 얘기하는 것 같지만 세 번째 녹화입니다.
아니, 분명히 띡 소리 났는데? 뭐 한 거야, 이때까지?
연극한 거지.
연극, 상황극 했네.
똑같은 얘기를 세 번째 하고 있는 거죠?
저희가 <laughs> 언제 처음 만났죠?
제가 아까 기억하기로는 구십팔 년도였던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네, 이제 확실해졌어요. 아까는 솔직히 진짜 가물가물했는데, 이제는 확실히 기억이 났어요.
예.
구십팔 년도죠.
이제 구십팔, 구십팔 년도죠.
확실히.
저희가 지금 서른두 살이기 때문에.
나 서른두 살이에요. <laughs> 오케이?
근데 지금은 어엿한 BMW 삼이공 D 차주가 되셨네요.
그렇죠.
그래서 어엿하죠.
어엿하다고 해야 되나? 예. 저는 뭐 철이 없이 차를 샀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아, 그러면은 이제 BMW 삼이공 D 이제 리뷰, 본격 리뷰에 앞서 가지고 이 차를 그러면 사시게 된 계기에 대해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 차를 사게 된 계기는 상당히 좀 충동적이었어요. 신문을 보고 이 차가 풀 체인지가 되면서 이제 마지막 모델을 조금 할인을 많이 해주겠다 뉴스를 보고 어, 그냥 무작정 찾아갔어요.
네. 네. 음, 네.
구경도 할 겸 진짜 할인해주나 싶어서 네, 찾아갔는데 어, 첫 번째로는 가격적인 것도 있고, 두 번째로는 저, 제가 뭐 외제차 안 타봤으니까 그에 대한 궁금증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갔더니 세일즈맨이 왜 이제 오셨냐, 어 되게 대기가 많다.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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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뭐 그러면 살 수가 없냐 이러니까 뭐 취소하는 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보통 그래도 뭐 이름 적고 대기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그때 뭐 계약금 걸지 않습니까? 한 백만 원 걸 것 같은데.
아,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음.
아, 그냥 이제 일단 기다려봐라.
네.
취소하는 사람들이 무조건 나오게 돼 있으니까 그 취소 물량을 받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다.
네네네. 그렇죠.
일단 기다려봐라.
네.
그렇게 해갖고 기다리셨고, 그때 제 기억에는 한 삼 주 정도 걸리셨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근데 생각보다 금방 그분이 또 다시 연락 왔어요.
예. 네.
어, 삼 주 만에 나왔죠? 십이월 초? 십일월 말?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이천십팔 년 말에 한 달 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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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저 궁금한 게, 그럼 이- 그 이전에는 뭐 BMW 삼이공 D 모델 트림이 어떻게 되고 내부 옵션이 어떻게 되고 이런 거 다 알고 계셨어요?
네네네. <laughs> 몰랐죠?
전혀 몰랐어요?
어, 몰랐죠?
그냥 그, 그냥 가고 진짜 그냥 산 거예요?
그렇죠.
어, 잘하네. <laughs> 잘하네. 어.
음.
그렇게 카푸어가 되어가는 것이야.
아, 바로.
어? 카푸어가 그렇게 되어가는 것이야. 어, 뭐 솔직히 알면 못 사. 그냥 사야 돼.
뭔 개소리야!
알면 계속 비교하다 보면은 아쉬운 부분이 생기고
그래. 이게 그 왜 그 있잖아. 그 돈이면 있잖아. 아반떼에서 시작해갖고 벤틀리까지 가는 게 한국 사람이라고. 아반떼 그 돈이면 씨 소나타, 그 돈이면 씨 그랜저, 비엠더블유, 씨엘에스, 뭐 포르쉐, 뭐, 뭐 가다 보면은 벤틀리까지 가 있어.
좀 충동적으로 샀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는.
음, 아, 저는 일따봉 드립니다.
지금 그래도 충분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됐어. 그게 중요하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무엇이 중요한디? 계기는 들었고, 그러면 이제 이 차를 지금 삼 년차 운행 중이시고, 그리고 주행 거리가 지금 어떻게 되시죠?
그렇죠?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에 뽑았으니까 만 이 년 타고 삼 년 차죠.
예, 예. 어, 예, 주행 거리가 어떻게 되세요?
주행거리는 이제 이만 오천 킬로미터.
이만 오천 킬로미터.
조금 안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뭐, 이 정도 탔으면 사실 뭐 이렇다 저렇다 할, 말할 정도의 약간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이 차가 어떻고 저떻고, 뭐 이 점이 좋았고 저 점이 안 좋았고. 그러면 이제 먼저 어, 이 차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 차의 첫 번째 장점은 운동 성능이 좋다.
음,
어, 이 차 저 차 운전할 기회가 있었는데 이 차가 제일 잘 나가는 것 같아요.
네,
뭐 토크가 어떻다, 출력이 어떻다 수치적으로 말씀드리는 것보다 제가 딱 타서 밟으면은 정말 여유 있게 다른 차를 추월할 수 있고 위험 상황에서 피할 수 있고, 한 가지 더 주행 성능에 말씀을 드리자면은 고속 안정성인데, 우리가 다른 차 탔을 때 한 백사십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 되면은 조금 차가 불안한 느낌이 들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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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불안하죠.
근데 이 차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네,
제가 쉽게 말씀드리면 핸들을 백오십 킬로미터에서 물론 두 손으로 운전해야 되지만 한, 한 손으로 이렇게 운전을 해도 불안한 감이 전혀 없다.
음, 네, 네, 음,
그게 좀 와닿지 않나요?
어, 와닿긴 한데, 우리나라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달리면 안 되는데?
네.
이거면 이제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다 운동 성능에 관한 이야기긴 해요. 저속에서 토크가 좋아가지고 앞으로 치고 나가는 힘이 좋고, 고속에서의 안정성이 있어가지고 차를 운전할 때 불안하지가 않고, 차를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곳으로 즉각 즉각 움직일 수 있고, 이런 운동 성능, 이게 또 차주가 느끼는 가장 큰 장점이신가 보네요. 그리고 요거 말고 또 하나 정도 장점을 더 꼽아주시자면 어떤 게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 차의 대표적인 장점은 연비예요.
네. 연비, 이게 중요하다.
도심 주행에서 십칠에서 십팔 킬로미터,
예? 도, 도심에서 십칠에서 십팔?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이십에서 이십일 킬로미터.
오, 예. 와, 대박이네.
무슨.
오, 이거 진짜 대박이네.
그래서 고속도로 타고 이제 부산에서 서울 가잖아요.
네. 네. 네.
그럼 편도로 기름값이 삼만 원이 안 들어요.
삼만 원.
예.
와, 돌았네.
왕복하면은 육만 원 조금 안 들어요, 기름값이.
와, 대박이네. 아니, 저는 만약 제 차로 그 서울을 간다고 하면은 편도가 육만 원이 넘게 나올 것 같은데.
편도가 육만 원?
예.
기름값만?
네.
그럼 기름값 왕복, 톨비 왕복.
왕복하고 뭐 톨비 하면 한 이십만 원 들죠.
그럼 비행기 타는 게 낫지 않나요?
어, 비행기 타면 훨씬 더 반값이라니까. 비행기가 반값이라니까 오히려.
비행기보다 더 럭셔리한 자동차를 타시네요.
그렇게 봤습니다.
그럼 사장님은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세요?
제 차 연비가 일단 도심에서는 육 킬로미터 정도 근처로 나오고요.
네, 육 킬로미터?
예, 육 킬로미터.
엔진 출력이 한 오천 씨씨 되나요?
<laughs> 삼천 씨씨예요, 삼천 씨씨.
삼천 씨씨?
예.
오케이.
정확하게 이천구백구십칠인가 그렇습니다.
이 고급 휘발유 넣으시니까 좀 그런 것도 있겠.
차를 사랑하는 만큼 원래 사람이 돈을 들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우리가 차를 또 특별히 좋아하긴 하니까
예, 가푸어니까. 와, 근데 연비가 하여튼 상당히 상당하시네요.
상당하다고 할 수 있죠.
예. 그럼 제가 이제 장점을 그러면 정리를 해보자면은 뛰어난 운동 성능, 그리고 어마어마한 연비, 이렇게 두 가지로 요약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장점은 잘 들어봤고, 다음으로 이제 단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점은 어떤 단점이 있었나요? 이 차를 운행하면서 느끼셨던 거.
이 차의 가장 큰 단점은 같은 가격에 국산차에 비하면 옵션이 많이, 옵션이 많이 아쉽다.
아, 이런 어떤 인테리어 부분적인 부분 시작해가지고 내비게이션도 좀 디테일하게 설명.
네, 내비게이션. 요즘 제일 피부에 와닿는 거는 좀 날씨가 춥잖아요.
네. 네네.
핸들 열선이 이 차가 없어요.
<laughs> 어.
그게 되게 아쉬워요. 저는 항상 그 차 탈 때 겨울에는 준비물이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장갑. 장, 장갑을 껴야 돼요.
손이 따뜻해질 때까지 이게 마치 엔진 예열하듯이 손도 예열을 해야 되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차도 준비 운동을 하고 나도 같이 준비 운동을 하고 같이 혼연일체, 차와 내가 하나다, 이런 느낌.
어허.
차가 나를 도와준 게 아니라 우린 같이 동반자, 그런 거죠.
오. 동반자네. 진짜 차를 사랑한다.
아, 그렇죠. 열선이 없으신 분들은 공감할 거예요.
네.
핸들 열선. 아, 물론 시트 열선이 있습니다.
음. 시트는 있어야죠. 이거 시트 없으면 큰일 나죠. 이거 돈이 얼마짜리 차인데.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죠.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핸드폰에 있는 내비게이션을 쓰실 건데 독일 차 내비게이션 좀 아쉽다.
네. 음, 내비게이션 아쉽다.
음.
이, 이, 사실 이 내비게이션 그 소프트웨어 회사 제 친구가 그 회사 다니거든요.
네네네.
아, 그 누구라고 말할 순 없는데. 근데 그 친구도 차 리뷰를 제가 시킬 거예요. 자기 차 리뷰를.
네네네.
여기 또 뭐 그건 어마어마한 차인데 하여튼 그건 다음번에 영상으로 만나보시고, 이런 어떤 인테리어적인 부분, 그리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약간 디테일에서 국산, 그 같은 가격의 국산차에 비해서 좀 아쉽다, 이런 단점이 있었고, 또 다른 단점 또 꼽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물론 제가 큰 차를 안 산 건 있지만 차가 좀 작다.
아, 차가 좀 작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골프를 한 번씩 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골프채를 실어야 되는데 트렁크에 골프채가 한 개밖에 안 실려요.
음. 치명적일 수 있겠다, 이거는.
그래서 만약에 골프를 치는데 두 명이 탄다 하면은 골프채 트렁크에 하나 싣고 뒷자리 하나 싣고 두 사람 타면은 더 이상 사람이 탈 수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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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사람 이상 사람이 탈 수가 없어요.
음, 골프를 치러 가는 상황에서는.
그렇죠.
음, 아, 이거 조금 그럴 수 있겠다, 이거는.
다음에 차를 사면 조금 더 큰 걸 사고 싶은 마음이 좀 있네요.
그럴 수 있겠다. 이거는 골프, 제가 골프를 안 쳐가지고 저는 크게 와닿진 않는데, 이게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또 큰 단점으로 와닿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어, 그러면 이제 단점은 다 들어봤고, 그 다음 순서로는 이제 뭐, 삼 년차 운행 중이시니까
네.
그동안 잔고장이 있으셨을 수도 있을 법한 시간이고, 그리고 충분히 센터도 여러 번 왔다 갔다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떤 잔고장에 대한 부분, 그리고 센터를 방문하고 난 후기, 이런 경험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차를 새 차로 샀기 때문에 아직까지 잔고장은 한 번도 없었어요.
네네. 잔고장 없었다. 잔고장이 없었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 차를 구매를 하시려고 생각 중이신 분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분들이 영상을 검색해서 보실 수도 있고, 요 부분은 제가 봤을 때 실제 차주 오너가 이런 말을 하는 게 전 좀 유의미한 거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은 사람들이 차를 구매할 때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가 유지비거든요. 특히나 외제차는 사람들이 다들 이렇게 말을 해요. 외제차 사면은 돈 엄청 많이 나간다, 유지비 많이 들어간다.
네.
근데 일단 삼 년 차에 접어드셨는데 잔고장 없었고, 그리고 뭐 센터에서 크게 돈 나가신 게 없다고 하면은 요거는 충분히 그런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용기가 될 만한 메시지인 것 같아요.
신차를 사면은 처음 삼 년 동안 보증이 다 되니까 고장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는데, 만약에 보증이 끝난 중고차를 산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어떤 고장이 날지 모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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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수입차가 수리비가 큰 돈이 드는 건 사실이거든요.
네.
그런 건 한번 좀 생각해 볼 만하네요.
음, 그러니까는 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크게 유지비에 있어서 걱정할 게 보험료 말고는 없다.
그렇죠. 나이가 어리신 분들이 보험료가 보통 많이 나오니까 그런 거 아니면은 비용이, 그렇죠.
네, 네. 네. 없다. 일단 보증이 되니까. 근데 이제 중고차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조금은 고민해봐야 될 수도 있다. 뭐가 잘못되면 큰 비용이 나갈 수 있으니까.
그렇죠.
요거는, 요거는 제 차 나중에 리뷰를 할 때 말씀드릴게요. 일단 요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삼이공 디를 운행하시면서는 그런 부분이 전혀 걱정되었던 적이 없다. 이렇게 결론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같이 드라이브 하면서 실제 BMW 삼이공 D 오너의 어떤 그동안의 리뷰죠. 차에 대한 장점, 단점, 뭐 잔고장에 관한 거, 그리고 이 차를 사게 된 계기 다 들어봤는데, 만약에 이제 이 차를 사려고 하는 주위 지인이 있거나 혹은 다른 분들 차를 지금 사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이 BMW 삼이공 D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는 굉장히 추천합니다.
어,
이게 차가 처음에 운동 성능이 좋다 했잖아요.
네네.
그게 단순히 빨리 달리고 잘 나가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차가 잘 나가면은 어떤 상황에서든 조금 편한 게 있어요.
네. 네.
운전이 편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추천하고,
네.
젊은 사람들이 아직 뭐 챙겨야 될 식구도 없고 할 때 뭐 이런 작은 차 타는 거 전혀 뭐 그런 건 전혀 애로사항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차가 굉장히 추천합니다.
네. 네.
잘 나가고 혼자 타기 좋고 가격 할인을 잘 해줄 때가 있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은 인터넷에 나와 있는 초기 가격보다 조금 싸게 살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어, 네.
잘 알아보시면은.
어,
그래서 입문용으로는 적당하지 않나.
그러니까 외제차를 입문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가격 할인을 잘 알아보고 이 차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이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어, 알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BMW 삼이공 D F 삼십 바디 실제 오너, 저희 채널의 편집자죠, 고선생과 함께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사실 저도 이 차를 많이 타봐가지고 이 차의 장점, 단점에 대해서 뭐 어느 정도 저도 이런 말이 나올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오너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뭐 확실히 비엠더블유는 비엠더블유다. 물론 뭐 단점도 있을 수 있지만은 그 단점을 상쇄할 만큼 장점이 많은 차인 것 같고요. 차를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중고차는 모르겠어요. 중고차는 저는 일단 좋게 생각을 하는데, 고민하시는 분들은 신차는 진짜 가격적인 부분에서 부담이 안 되신다면은 큰 고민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